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원스쿨 중국어 HSK 대표 강사 진윤영입니다. 현재는 시원스쿨 중국어에서 HSK 강의를 하고 있고요. 연성대학교에서도 HSK 강의를 하고 있고 외대에서 박사과정 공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올해 강의한 지 10년 되었고요. 현재 HSK뿐만 아니라 회화, TSC, BCT speaking 강의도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동영상을 한 30편 정도 찍었고 책은 10권 정도 집필을 했고요. BCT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한민국 1호 강사예요. 시험 개정된 이래에. 그래서 좀 다양하게 강의를 하다 보니 강의 경력이 화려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럼요. 되게 많이 도움이 되죠. 저는 중국에서 좀 경험도 다양하게 많이 했어요. 뭐 학교도 거기서 다녔기 때문에. 근데 요랬던 경험들이 제가 강의를 하면서 문화를 설명한다라든지 중국인들의 생활 습관을 설명한다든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또 책에 나온 표현보다는 실생활에서는 더 이렇게 많이 써요 라는 내용을 가르쳐 드릴 때 좀 더 편한 것 같고요. 그리고 강의를 가서 이건 중국어로 어떻게 해요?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이건 뭐지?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좀 바로바로 나오는 편이어서 저는 중국 생활이 저한테 강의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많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제 강의 포인트라고 얘기를 한다면 좀 차근차근 쉽게 쉽게 강의한다가 제 아무래도 가장 큰 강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저는 한자를 설명해도 조자 원리부터 설명을 하고 문법을 설명해도 왜 이렇게 문법이 생겨났는지를 설명을 좀 하는 편이어서 뭐 강의 평가를 받건 어디에서 수강 후기를 보건 항상 좀 편안하게 쉽게 쉽게 차근차근 가르쳐준다라고 해서 그게 저의 가장 큰 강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좀 강의 경력이 나름 다양하고 어쨌든 제가 또 강의를 위해서 열심히 석사 공부도 했고 박사 공부도 하고 있어서 제 강의는 제 다양한 강의 경험이 좀 녹아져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고 즐겁게 배울 수 있다라는 게 제 두 번째 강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제 강의를 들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뭐 제 자랑 같지만 좀 설명을 하자면, 저는 강의를 위해서 매번 시험에도 참가하고 있고 제가 자료도 직접 다 만들고 최신 경향도 좀 많이 분석을 하는 편이에요. 즉 강의를 찍기 위해서, 강의를 하기 위해서 제 열과 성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강의에는 그래도 좀 진심이 들어가 있다, 요거 하나랑요. 그리고 제 개인적인 삶 포기하고 계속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자료도 제가 다 직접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 강의를 좀 들으시면 즐겁고 재미있고 좀 딱딱하지 않는 중국어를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제 강의를 들어야 하는 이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중국어가 사실 배우기에 굉장히 어려운 언어인 것 같아요. 한자도 있고 또 한자가 어디 놓이냐에 따라서 문법도 많이 달라지고 또 발음도 있고 성조도 있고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 처음만 조금 여러분들이 중국어에 흥미를 느끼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저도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좀 가르친다라는 입장에서보다는 배운다라는 입장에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랑 그냥 같이 즐겁게 중국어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.